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세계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는 죠의크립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 일의 여섯 가지 주요 블록체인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파일코인 솔라나 블록체인과 파트너십 체결. 탈중앙화 스토리지 플랫폼 파일코인이 솔라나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데이터 확장성과 접근성을 강화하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으로 솔라나는 파일코인의 분산형 스토리지 서비스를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번 협력은 솔라나 블록체인의 안정성과 확장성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며, 발표 이후 파일코인의 네이티브 토큰인 에프아이엘은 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 뉴스, 지루한 원숭이 개발사 유가랩스, 문버드 개발사 프루프 인수. 유가랩스 인기 NFT 컬렉션 지루한 원숭이 요트클럽의 개발사가 문버드 컬렉션으로 잘 알려진 NFT 제작사 프루프를 인수했습니다. 이번 인수는 유가랩스와 프루프가 협업과 혁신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만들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유가랩스는 문버드를 메타버스 플레이인 어나더 사이드에 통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뉴스, 비트코인 알에스아이 팔십 돌파, 두 달 후 칠만 사천육백 달러 가능성 시사. 사월 십구 일 네 번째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된 가운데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경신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업체 시벡스리서치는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점 육만 구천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면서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로 반감기 전 팔 주 구간에 진입했으며 알에스아이 팔십 선을 넘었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비트코인이 과거에도 보여준 상승 추세와 일치합니다. 네 번째 뉴스, 카르다노 암호화폐 강세에 십사 퍼센트 상승. 암호화폐 시장의 광범위한 랠리 속에서 카르다노가 십사 점 이 퍼센트 급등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상위 열 개 비스테이블 코인 중 아홉 개가 상당한 상승세를 보였으며 이더리움도 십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칠 점 일 퍼센트 증가했으며 비엔비, 티알엑스, 비트코인도 각각 구 점 육 퍼센트, 팔 점 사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체인링크만이 일 퍼센트 소폭 하락했습니다. 다섯 번째 뉴스, 비트코인 최근 폭등세, 현물 이티에프 흥행 덕분. 비트코인의 최근 가격 상승은 미국 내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펀드의 흥행에 기인한다고 밝혀졌습니다. 크립토퀀트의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비트코인에 유입된 자금의 약 칠십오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으며 특히 블랙록과 피델리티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흥행은 비트코인 가격을 칠천이백만 원으로 돌파하게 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뉴스, 코인 시황, 식지 않는 미 현물 이티에프 인기, 비트코인 칠천이백만 원 돌파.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지속적인 인기로 비트코인 가격이 칠천이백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크립토퀀트의 분석에 따르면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비트코인 신규 유입 자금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는 비트코인 가격 상승의 주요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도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따라가고 있으며, 로버트 기요사키는 비트코인 가격이 유월까지 일억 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에 블록체인 관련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